안녕하세요. 하뇽쌤의 건강한 다이어트 채널의 트레이너 김한용입니다. 다이어트 정보 중에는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트레이너나 비만 클리닉의 의사들과 같은 전문가들도 서로 상반된 주장을 하는 것 중에 하나는 다이어트 초기에 체중을 확 줄여야 한다는 주장과 감량 속도가 느리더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대부분의 다이어터들은 체중이 확 줄어드는 방법을 선호할 텐데 제 이야기를 끝까지 다 들어보시고 신중하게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량 속도에 대한 제 견해는 사람에 따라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둘 중에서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속도가 느리더라도 올바른 방법으로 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초기에 빨리 감량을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초기에 가시적인 감량을 하게 되면 자신감을 얻을 수 있고 지속하려는 의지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나 초기에 빠른 감량이 되는 것은 정작 빼야 하는 체지방보다는 체수분과 근육의 감소에 따른 감량입니다. 금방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더 이상 변화가 없는 오랜 정체기 동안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국 포기를 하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잘못된 신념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을 효과적인 방법으로 착각을 해서 또다시 반복하는 실수를 합니다. 요요가 온 방법은 다시 해도 또 요요가 오는 방법일 뿐입니다. 그리고 빠른 감량을 시키는 데는 돈벌이를 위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감량 효과가 좋은 것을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이죠. 요요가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방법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모르고 감량을 잘 시켜준 트레이너나 의사를 다시 찾게 됩니다. 빠른 감량은 요요가 올 가능성도 더 높은데 요요가 오면 감량 효과가 좋았던 것을 다시 찾으니 돈벌이를 하는데 유리한 것이지요. 빠른 감량이 요요가 올 가능성이 높은 것은 체지방이 아닌 체수분과 근육이 줄어든 탓도 있지만 비만이 원인이 되었던 잘못된 습관의 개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단기간에는 세트포인트가 내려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급격한 감량을 위해서는 무리한 식이조절과 과도한 운동을 하게 되는데 이것을 지속하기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단기간의 급격한 감량은 대부분 요요가 올 수밖에 없습니다.
급격한 감량의 또 다른 문제는 부작용의 우려가 높다는 것입니다. 주름이나 피부 처짐 같은 부작용으로 인해 살을 빼도 만족한 결과를 얻지 못해서 포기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속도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 올바른지 먼저 살펴보세요. 목적지가 북쪽에 있는데 남쪽으로 간다면 목적지에서 오히려 멀어질 뿐입니다. 정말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의 살이 찐 원인이 무엇인지 살피고 그 원인을 없애는 데 초점을 맞추세요. 식이조절이든 운동이든 무리하면 지속하기 어려우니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시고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할게요. 화이팅!